화요일 대담 시간입니다. 사흘 뒤면 사월인데요. 칠십사 주년 사삼 희생자 추념식을 앞두고 각계가 바쁘게 움직이는 가운데 오늘은 추념식 준비 상황과 다양하게 준비되고 있는 뜻깊은 행사들에 대해서 미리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제주 사삼 평화재단의 조정희 기념사업팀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제칠십사 주년 사삼 희생자 추념식 어떻게 진행되는지부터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사삼 희생자 추념식은 이천십사 년 사삼 희생자 추념일이 국가기념일로 지정된 이래 어, 행정안전부가 주최하고 제주특별자치도가 주관하는 국가 추념식으로 개최되어 오고 있습니다. 올해 치러지는 제칠십사 주년 사삼 희생자 추념식 역시 오는 사월 삼일 오전 열 시 제주 사삼 평화공원 위령제단과 추념광장에서 봉행될 예정인데요. 올해 추념식은 사삼의 숨비소리 역사의 숨결로라는 슬로건에 맞춰 사삼으로 희생당한 제주도민들의 마지막 숨비소리가 역사의 길이 남을 숨결이 되었음을 기억하고 평화로운 제주를 희망하는 미래지향적인 의미를 담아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올해는 사삼 희생자 유족에 대한 보상이 시작됩니다. 그런 만큼 제칠십사 주년 사삼 희생자 추념식이 더 의미가 깊은 것 같은데요. 이 올해 추념식에서 유족들이 특히 관심을 갖는 내용이 있다면요?
어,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해 십이월 사삼 특별법 전부 개정안이 통과된 이후 처음으로 치러지는 추념식인 만큼 사삼 희생자 보상에 대한 유족들의 관심이 어느 때보다 뜨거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희생자와 유족의 보상에 앞서서 가족관계 등록부 정정을 위한 이제 특례가 신설되는 이런 부분의 과제, 과제들이 지금 남아있는 만큼 어, 유족들은 사삼의 완전한 해결을 약속했던, 어, 대통령 당선인의 참석을 많이 바라고 계실 텐데 어, 사삼 추념식이 도민뿐만 아니라 국민통합의 첫 시작이기를 저희가 좀 같이 기대하면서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재작년과 작년 모두 코로나십구 때문에 추념식이 대폭 축소되면서 많은 분들이 아쉬움을 달래야 했습니다. 이번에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유지되는 상황에서 봉행되죠?
네, 맞습니다. 올해 추념식 역시 오미크론 변이 확산에 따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서 철저한 방역 아래 조금은 간소하게 진행될 방침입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 규모를 가장 궁금해하실 텐데 올해 추념식 참석 인원은 이백구십구 명으로 제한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다만 지난 이 년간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서, 어, 많은 유족분들이 이제 추념식에 참석이 좀 제한이 됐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점을 좀 고려해서 올해는 참석 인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사삼 생존 희생자와 유족분들이 참석할 수 있도록 지금 배정하고 있고, 특히 생존 희생자와 유족분들이 많이 고령이시기도 하지만, 어, 요즘 백신 접종 상황을 좀 감안해서 지난 이 년 동안은 참석을 좀 제한했던 육십오 세 이상의 유족분들도 추념식에 참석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참석 인원이 제한돼서 아쉬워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올해는 사삼 평화공원을 직접 방문하지 않아도 가상 공간에서 사삼 추념에 동참할 수 있다고요?
네, 어, 추념식에 참석하지 못하는 유족 그리고 도민, 전 국민을 위해 지난 십육 일부터 온라인상에서 온라인 사삼 추모관이 별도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올해는 처음으로 메타버스를 활용한 사삼 추념식 가상체험도 가능하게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제주특별자치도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시면 메인 화면에 사삼 종합정보 서 시스템이라는 이제 창이 뜰 텐데 이 창에 온라인 사삼 추모공원 배너가 이제 걸려 있습니다.
네. 네.
어, 이용자들은 온라인상에 자신의 캐릭터를 설정을 하고 그 캐릭터를 통해서 칠십사 주년 이제 사삼 희생자 추념식 현장을 둘러보게 되는데요.
음.
어, 사삼 평화공원 내에 있는 위령제단이나 위패봉안실 그리고 추념광장, 행방불명인 표석들을 실제와 유사하게 저희가 디자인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이제 방문하면서, 어, 추념식을 온라인상으로 좀 경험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위패봉안실 안에서는 직접 이제 희생자들을 위한 헌화나 그리고 방명록 작성도 가능하게 저희가 디자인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방문을 직접 추념식 현장에 오지 못하는 아쉬움을, 어, 온라인 접속을 통해서 좀 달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온라인 사삼 추모공원에 마련된 스크린에서 또 추념식이 생중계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사월 삼일 그 온라인 추념, 그러니까 추모공원을 접속을 하시면 실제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그 추념식 그 진행 상황을 스크린으로 직접 이제 가상으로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추모객들이 실제로 평화공원에 참배하는 것처럼 가상체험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추모객들이 더 알고 싶은 정보는 온라인 사삼 추모공원과 연계된 제주 사삼 평화재단 사이트를 방문하면 확인할 수 있다고요?
네, 메타버스를 활용한 추모 공간을 저희 재단 사삼평화재단 홈페이지와 지금 연계시켜서 다양한 컨텐츠와 정보를 통해 사삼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재단에서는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는 상황에서 직접 사삼평화공원이나 기념관 방문이 많이 제약이 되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좀 이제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온라인상으로 사삼평화공원과 기념관 상설전시실을 좀 둘러볼 수 있게 해설 영상을 제작을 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기존에 저희 재단 홈페이지와 유튜브를 통해서 서비스되고 있었던 이러한 영상 콘텐츠들을 지금 온라인 사삼 추모 공간에 같이 연계를 시켜놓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러한 영상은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 일어, 중국어 이렇게 다국어로도 번역되어서 서비스가 되고 있고 수어 통역 해설 영상까지 같이 제공하고 있으니까 각계각층에서 이제 이용을 해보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한 분 한 분 사삼 희생자 이름을 검색해 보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지역도 그렇고 이러한 검색 시스템도 저희 재단이 지금 연계해 놓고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도 같이 체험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공원과 기념관을 좀 가상으로 둘러보는 브이알 서비스 역시 저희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온라인 사삼 추모공원 사이트를 통해 저희 재단 홈페이지와 연계되어 있는 이러한 각종 정보와 콘텐츠들을 좀 활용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온라인 사삼 추모공원 통해서 많은 분들이 추모의 마음을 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올해도 서울 추념식이 다음 달 삼 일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에서 열리게 된다고요?
네네. 그러니까 저희 재단과 어, 서울에서 활동하는 사삼 범국민위원회가 지금 함께 사삼 칠십사 주년 서울 지역 추념 행사를 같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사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말씀하셨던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에 사삼 추모 공간이 마련이 될 예정입니다.
네.
기존에는 추모 분향소를 이제 천막 형태로 만들어서 서비스를 하고 있었는데 올해는 이제 천막 형-, 분향소가 아닌 사 미터 규격의 이제 정육각형 엘이디 스크린 조형물을 설치를 할 예정이거든요.
네.
어, 사삼의 기억 상자라는 제목의 이 스크린 조형물은 어, 일만 사천여 명이 넘는 사삼 희생자 명단들이 계속 이제 온라인상으로 이제 영상을 통해서 보여질 수 있게 준비를 하고 있고, 범국민위원회가 칠십 주년 이후부터 만들었던 각종 사삼 홍보 영상들도 같이 서비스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사월 삼일 당일에는 오전 열한 시에 어, 서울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에서 어, 추념식이 별도로 개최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그 제주 지역에서 열 시에 위령제가 끝나고 나면 열한 시에 이어서 서울 이제 추념식이 진행되는 건데요.
네.
서울 추념식 역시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서 좀 제한된 시민들을 대상으로 이제 참석이 이루어질 텐데, 이러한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 어, 교통방송이라든지 오마이뉴스, 서울의 소리 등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생중계한다고 합니다.
음. 네, 이번 서울 추념식은 어떤 의미를 담아서 진행이 되나요?
어, 저희가 이천십팔 년도 사삼 칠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대한민국 중심부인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최초로 사삼 추모하는 행사를 성대하게 치른 적이 있습니다.
네.
어, 칠십 년 만에 얻게 된 사삼의 전국화, 세계화 이러한 성과들을 일회성 이벤트로 버려버리기엔 너무 아쉬움이 남아서 어, 행사를 주최했던 범국민위원회와 저희 재단이 어, 같이 이러한 그 활동들을 좀 지속적으로 확산 가능하게 이어가자라는 데 뜻을 모았고요.
네.
그래서 이후부터는 사삼 광화문 문화제라는 이름으로 여러 가지 서울 추념식이라든지 기념행사를 공동으로 개최해 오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코로나십구 확산과 그리고 광화문 광장이 지금 장기 공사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어서 작년부터는 장소를 광화문이 아닌 서대문 역사관으로 좀 옮겨서 행사를 준비하고 있고, 이러한 서울 지역을 중심으로 하는 이제 추념 행사는 지속적으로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네.
네, 또 서울 추념식에 이어서 사삼을 기억하고 추모하기 위한 다양한 문화예술 행사가 열릴 예정이죠.
네, 사삼을 소재로 하는 전시와 연극, 영화제 등도 지금 준비되고 있는데요.
네.
우선 사삼을 소재로 한 일 인극 너에게 말한다가 사월 일일과 이일 전태일 기념관에서 공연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사월 이일과 삼일에는 젊은이들이 많이 간 홍대, 인디스페이스에서 사삼 영화제, 사삼과 친구들이 개최될 예정인데요. 지난해 디엠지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 대상 수상작인 양영희 감독님의 수프와 이데올로기, 그리고 소준문 감독의 빛나는 순간 등 사삼을 소재로 다루고 있는 영화 여섯 편이 이 영화제를 통해서 상영될 예정이고 관객과의 대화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삼월 삼십일부터 사월 오일까지는 서울 인사 아트프라자 전시관에서 동백이 피엄수다라는 전시가 열릴 예정입니다.
음.
이 전시는 저희 사삼과 여순을 주제로 하는 열한 명의 작가가 참여하고 있는데 그림, 사진, 설치 미술은 물론 언론 보도와 문서 기록 등까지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전시되고 있는 이제 종합 전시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동백이피엄수다 전시는 서울을 시작으로 해서 오는 팔월까지 부산, 대전, 대구, 광주 이렇게 전국 순회 공연도, 순회 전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참 길게 이어지네요. 다양한 기념 행사가 열린 예정입니다. 또 사삼의 역사를 새롭게 정립하고 이어나갈 세대인 청년들이 참가하는 의미 있는 행사도 펼쳐질 예정이죠.
네, 매년 사삼 추념식을 전후해서 전국의 대학생들이 어, 저희 재단과 함께 사삼을 추모하고 기념하는 전국 대학생 사삼 평화대행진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전국에 있는 국공립대학 연합과 교육대학 연합, 그리고 제주 도내에 있는 네 개 대학, 이렇게 대학들 학내에서 사삼 추모 현수막을 내붙이고 그리고 추모 분향소를 별도로 운영해서 대학 내 사삼 추모 기간을 운영하는 건데, 어, 이 프로그램의 좀 연장선상에서 지난 이십칠일에는 도내에 있는 네 개 대학 총학생, 총학생회 연합을 중심으로 해서 한 백여 명의 학생들이 저희 공원을 직접 방문을 해서 예, 그 사삼 행방불명인 표석에 이제 조각뽑기 봉사활동을 진행을 했고요.
네. 네.
그리고 오는 사월 일일에는 어, 도내에 있는 네 개 대학의 한 이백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해서 칠십사 주년 사삼을 추모하는 거리 대행진 프로그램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이외에도 이제 각 학교별, 학교별로, 학과별로, 단대별로 이렇게 각각 온 오프라인을 활용해서 어, 사삼과 관련된 전시라든지 공연, 그리고 챌린지 프로그램, 유적지 기행 등 좀 다양한 경험들을 학생들이 하실 수 있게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또 하나의 중요한 행사가 있습니다. 제주에서 사삼 희생자 추념식 전날 밤에 추념식 전야제가 펼쳐지죠.
네, 사삼 희생자 추념 전야제는 저희 재단과 제주특별자치도 그리고 제주민예총이 함께 준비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사월 이일 오후 다섯 시 제주아트센터 일 층 대강당에서 열릴 예정이고요. 올해 전야제의 주제는 말이 되지 못한 기억, 낙인과 차별을 넘어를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사삼이 지금 특별법 개정 이후에 정의로운 해결을 위해서 한 발 한 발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여전히 소외되고 배제되어 있는 목소리들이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러한 목소리들을 좀 함께 기억하고 위로하고자 하는 그 의미를 담아서 준비하고 있는데 뮤지컬 갈라 콘서트 형식의 공연이 메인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그리고 제주 출신 포크 가수 김대익과 노래하는 음유시인 정태춘 등이 뮤지션 추모 노래와 무용 등을 통해서 여러 가지 추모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고요. 어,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코로나십구 상황이어서 전야제, 네, 전야제 프로그램도 사전 신청자에 한해서 유족들을 중심으로 좀 제한된 인원이 참석하는 행사로 진행이 될 것 같고, 대신 현장 참여가 좀 어려운 점이 있어서 아쉬운 분들을 위해서 재단과 민예총 그리고 제주의 소리 그 온라인 유튜브를 통해서 생중계할 예정입니다.
네, 참 그게 제일 문제네요. 음. 네. 네, 마지막으로 제칠십사 주년 사삼 희생자 추념식을 앞두고 도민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시다면요?
어, 올해는 실질적인 희생자 보상이 시작되는 해입니다.
네.
그래서 어느 때보다 사삼 해결 과정에 많은 분들의 관심이 좀 쏠리고 있는데, 어, 사삼 해결 과정 자체가 새로운 갈등이나 분열이 이제 원인이 되지 않도록 모두가 노력해야 될 필요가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사 주년 사삼 희생자 추념식이 사삼 희생자에 대한 추모와 사삼 유족에 대한 위로가 반드시 필요하겠지만 이를 넘어서서 화합과 통합의 메시지로 도민과 전 국민에게 좀 전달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제주 사삼 희생자 추념식과 뜻깊은 기념 행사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번 추념식과 행사 통해서 제주 사삼의 아픔과 아픔을 기억하고 공감하면서 추모의 마음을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